여성가족부에서는 가족친화인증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는 가족친화제도를 모범적으로 운영하는 기업 및 공공기관에 대하여 심사를 통해 인증을 부여하는 제도입니다. 가족친화제도는 다음을 가리킵니다. 이천이십이 년 가족친화인증 대통령상을 받은 우수 사례를 살펴볼까요? 주 케이티알파는 법 규정보다 상회한 기준으로 임신기 근로시간 단축, 가족돌봄 휴직을 시행하고 초등학교 입학 자녀를 둔 직원은 급여 삭감 없는 주 삼십오 시간 근무제 등을 적용하고 있어요. 회사의 자녀 돌봄 단축 근무제가 많은 도움이 되었는지 에스씨엔팀 팀원에게 물어보았습니다.
자녀 돌봄 단축근무제를 통해 아이를 등교시켜주고 열 시에 출근하고 있습니다. 세 자녀의 아빠이다 보니 아내와 역할 분담을 통해 육아 행복도가 높아졌습니다. 가자녀 아빠라는 것을 잘 알고 있는 팀원들이 적극적으로 배려를 해줘서 고맙고요. 그리고 단축되는 업무 시간만큼 더 집중해서 효율적으로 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
다음으로 항공기 부품 제조업체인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. 이곳에서는 남성휴가 휴직 활성화, 오 년 이상 근속자 재충전 휴가, 어린이집 의무 설치 기관이 아님에도 인근 일곱 개 업체와 직장 어린이집 공동 설치 등으로 변화를 꾀하고 있습니다. 경영본부 윤사원의 남성휴가 휴직 경험에 대해 들어보았습니다.
아내의 출산휴가와 육아휴직이 끝나고 갓 돌이 지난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낼 수가 없어 육아휴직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. 그 기간은 육아의 어려움을 알게 되고 아이가 성장하는 모습을 오롯이 지켜볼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. 휴직 이후에는 더 많은 책임감을 느끼고 맡은 업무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마지막 사례인 브레인즈 컴퍼니는 소프트웨어 개발사로 유급 배우자 출산휴가 십 일 의무 사용, 칠 세 미만 자녀 가족수당 지급, 유연근무 활성화 등 기업 특성에 맞는 제도 운영과 함께 수평적 조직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회사의 유연근무 제도를 활용한 경험에 대해 아이티에스엔팀 김사원에게 물어보았습니다.
일 년 사 개월 동안 재택근무를 하면서 커가는 아이와 소통할 수 있었고 코로나가 잠잠해질 무렵부터는 시차 출퇴근 제도를 활용해서 아이의 등교 지도를 하는 등 지속적으로 육아에 신경 쓸 수 있었습니다. 재택근무, 시차 출퇴근 제도를 활용하면서 일과 가족 모두에게 집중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.
더 자세한 정보는 가족친화인증 사업 누리집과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